안녕하세요. 준선코리아의 황실장입니다. 요즘 junsun 안드로이드 올인원 사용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셨는데요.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조금 더 숨겨진 기능을 사용하게 하시고자 오늘은 저희 junsun 안드로이드 올인원 줄 중에 여기 설정 메뉴에 조금 메뉴는 틀릴 수는 있습니다. 자동차 설정, 여기 휴대전화 정보에서 보게 되면 기계가 이렇게 8667, 기계 이름 8667이 되거나 혹은 여기 8259나 이런 기종에 대해서 이런 기종들은 전반적으로 전방 카메라를 전부 다 지원을 합니다. 전방 카메라 지원하는 기기에서 어떻게 전방 카메라를 활성화시키고 또 전방 카메라를 사용을 할 수 있겠냐 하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거든요. 현재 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around view도 물론 장착은 할 수 있지만 around view 장착하시려면 여러 가지 어려운 점, 그리고 장착하기도 많이 힘드시고 어렵고 공임도 많이 들고 이러니까 일반 나는 그냥 전방 카메라라도 있으면 그런 전방 반바에 닿아 있다 보니까 앞에 장애물하고 거리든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8667이나 8259나 이런 기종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전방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기는 우리 일반 8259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나 혹은 8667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나 두 종 사용하는 방법은 전부 다 대동소이합니다. 대략 비슷하거든요. 일단은 카메라를 준비해 줍니다. 카메라는 저는 여기서 시중에서 그냥 제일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후방 카메라입니다. 후방 카메라용 카메라거든요. 뭐 장착은 앞범퍼에다가 원하는 위치에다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카메라예요. CVBS 방식, NTSL 방식, 이런 NTFS인가? 그런 방식으로 그냥 시중에서 제일 흔히 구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예요. 얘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얘만 있으면 됩니다. 얘는 전방 반바 쪽이나 아니면 그릴 쪽에다 차량마다 약간씩 틀리겠지만 그런 데에다가 일단은 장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배선은요, 일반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의 한쪽은 이런 모양이고 거기에서 요런 여기 보이네, 빨간색 검정색 요런 배선이 나오죠. 얘는 일단 카메라 쪽에 있는 이쪽에서 이 빨간색 선을 여기에서 이 빨간색 선은 뭐 휴즈박스나 뭐 그런 데서 ACC에 연결하셔도 되고요. 거기에 연결하시기 어렵시다 하게 되면 마지막 엔드 쪽, 우리 이렇게 생긴 쪽이죠. 일반 후방 카메라는 대부분 다 이런 모양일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선 하나가 딸려 나온 게 있죠. 얘를 살려 볼게요. 그러면 얘를 살리게 되면 이 앞에 있는 빨간색 검정색 선은 연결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 선을 일단은 남겨두시고 이렇게 잭을 준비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안드로이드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생긴 잭이 있을 겁니다. 요거 20핀짜리 거든요. 20핀짜리 생김새는 뭐 다 똑같은데 배선 위치는 약간 틀릴 수는 있어요. 네, 이어서 할게요. 여기에서 아시다시피 오른쪽에 요렇게 우리 요렇게 요거 핀 달린 게 위로 올려 보게 되면 맨 오른쪽 두 개는 마이크 선입니다. 요게 맨 오른쪽에 꼭대기에 있는 게 10번, 밑에 게 20번이거든요. 아니, 위에 게 20번, 밑에 게 10번이거든요. 그러면 요 위쪽에 있는 요 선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면 요 선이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여기서는 요 노란색 선입니다. 바로 요 위치에 있는 요 선이가 전방 카메라 입력선입니다. 요게 입력선이가 얘를 보게 되면 CVBS2라고 in2라고 돼 있는데, 혹시나 뭐 타차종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다른 기종에 나왔던 선 같은 경우는 이름이 틀릴 수는 있어요. 혹시 또 여기 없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없으시면 이런 일반적인 이런 암놈 잭을 하나 얻으셔서 플러스 부분을 여기에다가 입력시키면 됩니다. 바로 요 위치죠. 여기에다 입력을 시키고, 얘는 그러면 전방 카메라 입력선이고요. 그럼 전방 카메라에서 카메라에 보게 되면 여기에서 요 빨간색 선이 하나 나오죠. 얘는 우리는 뒤쪽에나 이런 데서 ACC를 잡으셔서 연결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노란색 선이죠. 얘가 CVBS in2 선입니다. 그러면 얘를 전방 카메라로 사용하려고 하는 카메라에다 꽂겠죠. 꽂고 얘를 연결하도록 할게요. 그래 놓고 일단은 연결을 하게 되면 얘는 전방 카메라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연결은 해놨습니다. 이건 테이블이다 보니까 조금 틀릴 수는 있죠. 일단 기본적인 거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차에서는 약간의 틀린 점이 있습니다. 어차피 ACC를 넣으셔야 됩니다. ACC를 넣으시던가 아니면 ACC 외에는 넣을 수 있는 선이 없습니다. 전원은 ACC에서 따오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세팅부터 볼게요. 그렇게 연결을 해 놓으시고 전방 카메라는 저는 테이블이라 여기에 켜지는 것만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설정에서 메인 설정에서 두 번째 자동차 설정 car infotainment, 아우, 영어를 잘못 놔서 죄송합니다. 자동차 설정이라고 하죠. 여기에서 맨 밑에 보면 소프트웨어 버전이라고 있죠. 소프트웨어 버전에서 톱니 바퀴 모양 버튼이 또 나와요. 여기에서 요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B번은 8878, 7, 8 확인. 그다음에 여기 공장 설정 모드거든요. 여기서 웬만한 건 다른 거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는 잘못 건드리시면 초기화도 될 수 있고 안 켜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여기 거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딱 하나만 건드릴게요. 메뉴 아이콘이라고 있죠. 가운데 두 번째 메뉴, 메뉴 아이콘. 여기에서 왼쪽에 쭉 이렇게 올리 스크롤 하다 보면 하시다 보면 F 카메라라고 있습니다. 요 F 카메라를 활성화 시킬 거예요. 여기 F 카메라가 프론트 카메라라 해가지고 전방 카메라겠죠. 요거 더블 클릭. 이렇게 되면 요 F 카메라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세팅은 끝났습니다. 요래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시고 여기다 세이브 누르면 공장 설정을 뭔가를 설정하게 되면 전부 다 세이브 누르면 재부팅을 해야만 그게 적용되거든요. 그냥 리부트, 그냥 재부팅을 할 겁니다. 전방 카메라는 말 그대로 켜지는 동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후진을 넣었어요. 기어를 후진에 넣게 되면 당연히 후방 카메라는 작동을 하겠죠. 전방 카메라는 후진을 넣었다가 후진에서 다른 기어로 변경을 하게 되면 내가 설정한 3초, 5초, 8초 요 사이 동안을 전방 카메라가 구동시켜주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리고 또 상시로 전방 카메라 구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두 가지 방식으로 전방 카메라를 구동시킬 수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 전방 카메라 메뉴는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설정, 두 번째 자동차 설정, 자동차 설정이라고 할게요. 여기에서 비디오라고 있거든요. 비디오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밑에 전방 카메라가 활성화된 걸 보여줄 수 있어요. 맨 밑에 메뉴가 전방 카메라예요. 요거가 처음에는 off로 나올 거예요. 여기서 예를 들어 8초를 설정을 할게요. 그리고 나오게 되면 저 시뮬레이션으로 일단은 후진을 넣는다는 가정을 해볼게요. 저 후진 신호선에다가 전원을 넣어 볼게요. 그러면 후진이겠죠? 그러면 후진으로 변경이 되죠. 현재 후방 카메라는 연결 안 돼 있으니까 후방 카메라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후진 기어에서 뺀다는 가정하를 해볼게요. 후진 기어에서 빼게 되면 전방 카메라가 요렇게 8초 동안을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메인으로 돌아오죠. 그거는 8초, 5초, 3초는 편하신 대로 아까 거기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나는 예를 들어 나 오늘이 안개가 많이 꼈던가 아니면 앞유리에 뭔가가 많이 껴가지고 나는 전방 카메라만 보고 잠깐 앞에 뭔가 있는가 잠시 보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메인 메뉴에서 전방 카메라를 활성화 시켰다 보니까 여기에서 전방 카메라가 나올 거예요. F캠이라고 나옵니다. 프론트 캠이죠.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전방 카메라가 상시 작동합니다.
어떤 상태든 간에 전방 카메라는 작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고 싶으면 X표 눌러서 나오시면 됩니다. 이러면 우리 후방 카메라도 사용할 수 있고 전방 카메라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전방 카메라 모듈 인터넷이나 이런 쇼핑몰에서 살 수는 있어요. 사서 설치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모듈 가격도 가격이고 우리는 단순 카메라만 두 개를 가지고 후방 카메라랑 전방 카메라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기능도 물론 기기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일반 사용하는 이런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가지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돈도 절약되고, 일반 카메라는 솔직히 이런 카메라 같은 경우는 10,000원 초반대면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우리 네이버 쇼핑몰에서도 10,000원 초반대면 국내산이든 중국산이든 뭐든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파는 후방 카메라를 가져다 전방에다 설치하게 되면 그게 전방 카메라가 되거든요. 전방 카메라라고 해가지고 따로 카메라가 지정된 건 없습니다. 그냥 시중에 파는 아무 카메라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방 카메라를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올리고 우리 비치네. 이렇게 테이블이 좀 많이 지저분하네요. 이상 전방 카메라 설치 방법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